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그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미국의 통제를 받아야 되고 특히 정비 같은 것도 전부 미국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부당하다. 반면 일본은 스스로 정비도 할 수 있고 마치 미국의 통제를 안 받는 것처럼 이렇게들 인식이 되고 있어서 여러분들 한번 이거를 생각해 볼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일본 같은 경우 이천십일 년도에 마흔두 대를 계약을 했는데 그 당시에 약 백억 달러를 주고 계약을 했습니다. 우리는 삼 년 뒤인 이천십사 년도에 계약을 했는데 사십 대를 육십억 달러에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좀 더 돈을 낸 거죠. 그런데 최종적으로 우리는 사십 대를 운용하는 반면에 일본은 거의 백오십 대에 가까운 에프 삼십오를 운용하는 것으로 미국하고 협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일본에게 최초의 네 대는 자기네가 만들어서 갖다 주지만 나머지 백사십여 대는 일본에서 만들 수 있도록 허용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일본에서 만들다 보니까 부속품도 거기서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 한다든지 또 특히 그 운용에 있어서 제한을 두는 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에프 삼십오는 미국이 제일 많이 갖고 있고 두 번째로 많이 갖고 있는 나라가 바로 일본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이런 배려를 받은 것이죠. 그렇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본도 그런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요새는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라든지 또 작전 운용에 있어서도 제한을 받는 것은 사실입니다. 또 하나 문제는 앞으로 이 에프 삼십오를 운용하는 동안에 우리가 정비하고 뭐 운영 유지 비용으로 한 이십조 원을 더 내야 되게 생겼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하여간 이런 비용 문제는, 어, 우리가 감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받는 이점은 소프트웨어가 이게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그런 업그레이드를 계속 받을 수가 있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한미일이 에프 삼십오를 갖고 작전을 해야 될 때 우리가 충분히 참여할 수 있는 또 상호 운용성이 보장된다는 그런 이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텔스 기능을 갖고 있는 최첨단 항공기를 운용할 수 있다. 이것이 이제 우리에게 갖고 있는 장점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제 스무 대를 더 들여오기로 돼 있는데, 이와 같은 에프 삼십오가 사실은 개전 초기에 상대방 공군을 무력화시키는데 이 스텔스 기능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네트워크를 구성을 해서 전장을 지배하는 그러한 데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프 삼십오가 과연 그러한 역할을, 독특한 역할을 하는데 그 역할 말고 다른 역할을 할 때 과연 에프 삼십오가 맞느냐, 이거는 한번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육군 입장에서는 여기에 돈이 다 들어가면 과연 우리 지상군은 어떻게 해야 되나, 결국은 국방비를 늘릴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았고 또 가장 큰 염려가 됩니다. 아무튼 에프 삼십오가 마치 일본하고 우리하고 미국이 편견을 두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받아들이기가 쉬운데 그렇지 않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우선 일본은 비싼 가격으로 들여왔고 또 대수도 미국 다음으로 제일 많은 대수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미국이 장사가 되니까 거기다가는 그런 정비 능력을 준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프트웨어를 우리가 실시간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또 상호 운용성 면에서 미국하고 합동작전을 할 수 있다는 이러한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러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추가적인 구매를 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우리가 보다 많은 작전을 하기 위해서는 이 에프 삼십오만 갖고는 안 되기 때문에 과연 어떤 전투기로 그 추가적인 공백을 메꿀 것인가 하는 것은 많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